이 부입니다. 아까 전 영상이랑 똑같고요. 이번엔 아처, 아처로 빨리 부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얼른 부숴주고요. 오케이. 뭐냐 뭐냐 뭐냐. 오케이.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? 과연 결말은 어떻게 될 것인가. 한기는 갔어요 지금. 네. 가지고 조용히 하세요.
이모가 축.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아처가 지금 공격하고 있어요. 사거리가 안 됩니다. 형님 다시 왔어요. 사 이게 사거리 다 안 되는데?
뭐가 사거리가 안 돼요?
사기인데 이거.
자, 지금 이길 것 같고요.
한기님이 다시 오셨습니다. 자, 이 부입니다. 명심해주세요. 훌륭합니다. 가고요. 자, 이제 집합소는 이제 아, 보내주고요. 이제 내 공격은 육십오 퍼센트. 과연 이길 수 있, 있으신 승리를 참 미치겠다 진짜.
아, 졌네요.
왜 안 돼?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길 때까지 간다. 음, 어, 어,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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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어, 어, 음, 어.
과연 아, 소리가 약간 날 수도 있는데, 아, 그냥 한번 음, 음 좋아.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금 바바리안. 우와, 우와.
해주고 네, 조용히 해주세요. 유튜브 찍고 있어요.
찍지 마 이제.
아, 네, 삼 부에서 옵니다. 네, 이렇게 삼 부 영, 이 부 영상이고요. 삼 부 안 합니다.
간부 안 온다. 자, 지금 저쪽 이거?
자, 나중에 씨오씨 영상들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쪽. 어, 저쪽 이거, 저쪽 이거.
저, 어?
어?
승리? 인데요? 잠시만! 야! 다 들어가겠습니다.